홈트레이닝으로 많이 하는 푸시업 할 때마다 고민이 있다? 맨몸 푸시업 하는데 손목이 꺾여서 아파요. 손목 통증 및 부상 위험. 푸시업바 손잡이가 얇아서 손바닥이 아파요. 손바닥 압력 통증. 맨바닥에서 푸시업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손목 및 손바닥 통증을 한 번씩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편안한 그립감, 극강의 내구성, 넓은 상단면과 최적의 곡률을 통한 효과적인 압력 분산. 메가그립 피직스 푸쉬업바. 와이드 그립, 넓은 그립으로 인한 손바닥 통증 최소화. 50mm wide 그립은 푸시업바 사용 시 손바닥 통증을 개선하여 운동에 집중하도록 도와드립니다. 최상의 안착감으로 더욱 편안해진 푸시업 컴포트 그립. 통증에 민감한 분들을 위하여 와이드면보다 28% 확장된 컴포트 그립으로 최상의 안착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불안정한 고정력, 푸시업바가 흔들려서 운동에 집중이 안 돼요. 어떤 자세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하는 트라이앵글 레그. 삼각형 구조로 설계 제작되어 어떠한 자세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 각도로 wide, narrow, standard 어떤 자세에서도 안정감 있게 지지해줍니다. 손에 착 감기는 쫀쫀한 그립감, 핑거 홀. 하단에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제작되어 어떤 푸시업 자세도 안정적으로 그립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푸시업바가 계속 밀려서 불안해요. 미끄러짐으로 인한 부상. S1 실리콘 non-slip 패드, 미끄럼 방지로 인해 타겟 집중력 강화. 최고급 실리콘 재료인 S1 등급으로 제작되어 일반 푸시업보다 월등한 미끄럼 방지가 가능합니다. 듀라파이퍼 T 소재, 압도적인 내구성을 자랑하는 특수 소재로 제작. 피직스에서 연구 개발된 특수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매트한 샌드 질감으로 인해 손바닥 미끄럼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거기에 더불어 압도적인 내구성으로 188kg의 하중 지지가 가능합니다. 푸시업바를 이용한 부위별 간단한 운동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시업으로 어깨 운동을 한다고? 조금은 생소해 보이겠지만 어깨에 집중할 수 있는 푸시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크 푸시업. 일반 푸시업보다 엉덩이를 들어 올려 상체의 각도를 숙인 방식으로 전면 삼각근에 집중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일반 푸시업보다 난이도가 높아서 중고급자 이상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두근을 자극할 수 있는 푸시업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그립보다 손바닥의 폭을 좁게 잡는 자세로 팔꿈치를 뒤쪽으로 보내 삼두근을 자극하는 자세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자칫 팔꿈치의 부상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 넓이의 그립부터 차츰차츰 줄여나가는 걸 권해드립니다. 가슴을 자극할 수 있는 와이드 그립 푸시업. 가장 일반적인 그립의 푸시업입니다. 코어의 힘을 단단히 고정시키고 상체를 내렸다 올렸다 실시하시면 됩니다. 팔꿈치의 각도와 그립의 넓이를 조절하여 가슴의 자극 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그립, 극강의 내구성, 메가그립 피직스 푸쉬업바.